안녕하세요. 내 곁에 철학의 소피아입니다. 쇼펜하우어와의 대화를 신청하신 오늘의 사연자님 모시겠습니다. 한때 회복력의 거인이셨던 나의 어머니. 어머니의 얼굴을 감싸는 수많은 주름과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신 딱딱하고 거친 굳은 살의 손바닥엔 어머니의 인생 모두가 훈장처럼 새겨져 있습니다. 제일 큰 언니가 고등학교를 마치기도 전 아버지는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에게 남겨진 것은 고만고만한 일곱 남매뿐. 젖을 겨우 뗄 나이였던 저. 불행히도 제 기억엔 아버지가 돌아가셨던 그날의 일도 전혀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그 후 전개된 어머니의 삶을 뒤흔들었던 고난을 묘사하는 것은 무의미한 일로 보여질 뿐 묘사할 단어조차 부족해 보입니다. 어머니는 자식들을 배골치 않게 하겠다는 일념으로 밤낮으로 손이 발이 되도록 쉬지 않고 일하셨습니다. 다행히 자식 모두는 어머니의 희생을 발판으로 건강히 성장했습니다. 캄캄한 새벽에도 우리 중 누군가가 먹을 것을 찾으라 치면 그저 불평 없이 일어나시어 먹을 것을 주시던 어머니. 자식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은 숨쉬는 공기 그 자체였습니다. 수많은 세월이 흐른 지금 어머니는 이제 치매의 안개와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에 대한 간병의 시간이 흐르면서 여느 집과 마찬가지로 자식들의 다툼은 잦아들었고 조금만 더 좋은 방법을 찾아보자고 말하면 정 그렇게 생각한다면 내가 모시고 살라는 차가운 말만 되돌아오는 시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집에 같이 가자는 애절한 어머니의 눈빛을 뒤로한 채 자식들은 어머니를 요양원에 두고 왔습니다. 어머니의 손길이 필요한 때 우리는 어머니의 모든 것들을 희생시켰지만 이제 자식들의 보살핌이 절실히 필요한 때 우리는 어머니의 목소리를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한때 우리 모두를 들어올려 주셨던 어머니는 이제 자신의 기억의 무게조차 지탱하기 힘든 시간을 혼자 보내고 계십니다. 쇼펜하우어님, 저는 인간이기는 한 걸까요? 이런 상황에 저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고뇌의 짐만 점점 커지고 삶에 대한 의미조차 찾기 어렵습니다.
귀하의 가족 내에 직면한 어려움에 대한 귀하의 진심 어린 이야기가 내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이는 부모님의 간병에 대한 시련은 인간사 그 어떤 것보다도 개인 정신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심오한 인간 경험이라는 생각을 더욱더 분명하게 만들어줍니다. 귀하는 부모 돌봄이라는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되는 인생의 심오한 장을 탐색하고 있는 시기에 놓여 있습니다.
귀하의 이야기는 부모님의 간병에 따르는 가족 내 심각한 어려움과 복잡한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가족 내 다른 어떤 자식보다도 깊어 보이는 귀하의 심적 괴로움은 부모님의 끊임없는 사랑과 헌신이 빚어낸 결과물이며, 이는 귀하의 부모님에 대한 깊은 사랑을 느끼게 해줍니다. 더불어 귀하의 이야기는 귀하가 직면한 시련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의무, 사랑, 희생 등에 관한 인간의 보편적인 투쟁 또한 드러내고 있습니다. 나는 철학을 통해 인간 고통의 깊이와 자비로운 행동에서 찾을 수 있는 구원에 대해 자주 탐구한 바 있습니다. 현재 부모님의 모습은 평범한 대부분의 모든 인간이 맞이하게 되는 노년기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상황을 받아들이기에 아직은 너무도 힘들어하는 귀하의 심적 고통 또한 느껴집니다. 이는 자신이 어찌할 수 없는 현실적인 상황과 가슴이 말하고 있는 이상적인 상황의 불일치에서 오는 것들입니다. 여기 귀하와 같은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들에게 생각의 흐름을 전환시키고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 그래도 후회를 조금이나마 덜 남기게 될 수 있는 방법에 관해 다음과 같은 세 가지의 조언을 남깁니다. 첫째, 병환 중이신 부모님에 대한 귀하가 갖고 있는 보살핌의 성격에 대해 객관적으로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기 바랍니다. 귀하는 지금 자기가 바라는 방향이 아닌 가족의 결정에 대한 속상함과 어머니를 자신이 돌보지 못하는 것에 대한 죄스러움 속에서 마음이 무너져 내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귀하가 보여주고 있는 속상함과 죄스러움은 귀하의 내면에 있는 인간적인 고귀함을 반영합니다. 그러나 귀하의 생각은 때때로 감정적인 격동으로 가득 차 있을 수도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부모님에 대한 보살핌은 가족들이 감당하기에는 그 부담감이 더욱 커져갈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형편이 되는 한 부모님의 삶의 질을 그나마 최대로 낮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을 가족과 함께 찾아보는 것이 더 현명한 일일 수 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러한 조치는 부모에 대한 의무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의 보살핌을 찾아봄으로써 자식이 부모에 대해 갖고 있는 사랑을 확장시키는 것일 수도 있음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한 자식이라도 나서서 부모님을 직접 돌볼 수 있는 형편이 되지 않는다면 부모님을 보살피는데 타인이나 시설의 도움을 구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진료의 질을 향상시키고 귀하의 삶도 보존할 수 있는 현명하고 실용적인 결정이 될 수도 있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둘째, 자식으로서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동안 주어진 환경 내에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시간을 공유할 수 있을지에 관한 실질적인 방법을 찾는 일에 주목하십시오. 귀하께 가족이 내린 보살핌의 방향이 설령 귀하가 생각하고 있는 이상적인 방향이 아닐지라도 일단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이 된다면 그와 같은 결정 속에서 과연 어떠한 방법이 귀하가 자식으로서의 도리를 다할 수 있을 것인지에 관해 깊이 생각해보고 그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이 점점 기억을 잃어가는 부모님의 입장이라면 과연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일지, 무엇이 가장 필요할지, 무엇이 자신을 가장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인지에 관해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셋째, 귀하는 자기 자신을 포함한 주변의 가족들을 용서하려고 노력하십시오. 귀하는 지금 자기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 대한 분노가 가득 차 보입니다. 그러나 지금 귀하는 돌봄의 실질적인 측면을 관리해야 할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부모님을 혼자 외로움 속에 남겨두게 되는 감정적인 무게에도 직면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순간은 때로는 부모님뿐 아니라 보살핌을 해드려야 하는 당사자의 육체적인 건강과 정신적인 건강을 빼앗아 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살핌 이전에 우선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귀하의 존재는 부모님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순간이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을 주는 위안의 대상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용서해야 합니다. 부모님을 간병하는 시기의 자기관리는 이기심의 행위가 아니라 필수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자신의 건강과 감정적 여유를 남겨놓음으로써 부모님이 필요로 하는 확고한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더 나은 준비를 갖추게 됩니다. 더불어 지금의 내가 이해하기 힘든 형제자매들일지라도 그들 나름의 부모님에 대한 사랑이 가족 모두의 결정으로 표현된 것임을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에 대한 간병 기간은 참으로 어려운 시련의 시기입니다. 귀하는 정서적, 윤리적 규모가 아주 큰 임무를 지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귀하 자신과 타인에 대한 연민을 가지고 부모님의 보살핌에 접근하시기 바랍니다.